안녕하세요. 주변들의 조민근 변호사.
안녕하세요. 송재성 변호사입니다.
어제 우리가 송 변호사님이 영장을 갔다 오셨잖아요.
네네. 맞아요.
예?
갔다 오자마자 포켓몬 성추행자 영상을 찍을 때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성추행. 응? 응? 그렇죠.
예, 오늘 영장실질심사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영장이 기각돼서 풀려 나오면은 영상을 하나 올리겠다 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오늘 못 올릴 뻔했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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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럼 오늘 못 올릴 뻔했는데 올리는 거면 영장이 풀렸나 보네?
올리는 거 보면은 제가 조금 오늘 피곤해가지고 표정은 좋지 않은데 그래도 굉장히 기쁜 일이에요.
응, 응, 응.
어제 영장이 기각돼가지고 의뢰인께서 풀려났습니다.
응, 응. 아니 근데 우리는 사실 영장 기각률이 20%가 될랑말랑해요.
네네. 아, 그래요?
네, 근데 사실 우리는 한 5개 하면 4개는 기각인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거의 100%인 것 같아요.
그건 아니에요. 왜냐면 내가 영장 기각했는데 재청구해가지고 송 변호사님 집어넣은 것도 있었잖아요.
거의 지금 100%였어요. 네. 에이, 그러니까 그거는 예전 거고, 예를 들면 작년부터 시작해서는 아마 재작년 일인 것 같은데 작년부터 시작해서는 계속 기각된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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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는.
요즘 송 변호사님이 영장이 많이 들어가셨고 또 영장 기각 많이 됐었는데,
네. 영장실질심사로 지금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때는 무슨 사건이었냐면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사건이었어요. 이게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무슨 사건이야 생각할 수 있겠는데 조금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정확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응,
통신사에서 일하셨던 분이었는데 개인정보를 이제 그 지인한테 알려준 거야.
응,
자기가 확인한 개인정보를 알려준 거야. 근데 이분께서는 대가 같은 것도 받은 것도 없고 지득한 정보를 알려달라고 하니까 별 생각 없이 몇 개 알려준 것 뿐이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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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1차 영장실질심사 때 당연히 저희가 진행해가지고 영장이 기각됐어요.
응, 응. 그랬었죠.
영장이 기각되니까 수사기관 중에서 이제 검사가 이제 열이 받아가지고 이제 미쳐 날뛴 거지. 그래서 이제 계속해서 수사를 추가적으로 해가지고 영장이 재청구된 사안이었어요.
맞아요.
영장이 재청구가 되면 그 법원에 따라 다르지만은 합의부라고 한다면은 이제 그 우배석이나 좌배석 판사님이 이렇게 영장 심사를 1차적으로 했다면은 재청구가 됐을 때는 부장 판사님이 이렇게 보거나 아니면 다른 판사님이 이렇게 보게 되는데, 어쨌든 다른 판사님이 봤을 때에도 검사가 영장 청구한 내용보다는 저희가 이제 영장 청구를 기각해달라라고 주장한 의견이 훨씬 더 타당하고 설득력이 있고, 당연히 영장 발부 사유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영장이 기각돼서 그 우리 의뢰인 분께서는 한 저녁 오후 한 네다섯 시까지, 아, 대여섯 시까지 그 유치장에 있으시다가 풀려나서 지금 편안하게 쉬고 계십니다.
응. 다른 판사가 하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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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요. 응, 응, 응.
그렇습니다. 그런 사건이었어요. 실제로 이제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1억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는 그런 사안인데, 어쨌든 간에 그 정도 되면 한 사기 정도?
그렇죠. 응, 응, 응. 그렇죠.
사기죄 정도 비슷한 형량, 횡령 배임죄 같은 그 정도 죄이기 때문에 사실 당사자가 어디 크게 도망가거나 아니면은 진짜 증거인멸의 정황이 뚜렷하거나 이렇지 않으면은 영장은 잘 청구도 안 하는데, 수사기관에서 이번 사건 같은 경우에는 사실 특이한
응, 응. 맞아요. 예, 예. 응, 응, 응. 그렇죠. 응, 응.
맞아요.
이상한, 정말 이제 변호사 입장에서는 화가 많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성향의 검사를 만나가지고 영장이 지금 재청구까지 돼가지고 영장실질심사를 같은 분이 두 번이나 하신 거예요.
그러면 송배습 잘한 게 아니네.
예?
어차피 기각될 만한 게 기각된 거 아니에요.
아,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세요.
<laughs>
결과만 보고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당장 영장실질심사를 딱 들어가기 전까지는 영장이 청구될 거예요 라고 시작한 그 순간부터 영장실질심사가 끝나고 결과가 발표되는 그 순간까지 영장실질심사에 관련된, 그러니까 구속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라는 거 관련된 사람들 있잖아요.
그렇지. 그날 밤새야지. 음, 그렇죠. 음,
구속될 수 있는 그 당사자, 변호인, 가족들, 친구, 연인, 완전 비상사태예요.
음, 그렇죠. 음,
완전 비상사태고 잠도 못 자고, 변호사 같은 경우에 잠도 못 자고 변호인 밤새도록, 변호사 의견서 밤새도록 쓰고 뭐 난리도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제가 최근에 의정부지방법원에 그 우리 주차장 있잖아요.
네. 네네.
거기에 걸린 현수막을 봤는데 법정 구속되시면 꼭 차키와 차키를 남겨주시고 연락 가능한 분을 연락처를 주고 가세요.
<laughs> 그렇지. 네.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하루에 주차비가 15만 원입니다.
네, 맞아요.
그런 거를 봤어요. 그러면 주차비도 벌었네.
예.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죠? 주차비 벌었네.
영장 실질 심사도 그렇지만은, 예, 판결 선고기일에 멋모르고 갔다가 그렇게 그냥 구속이 돼버리시고, 차 찾을 사람도 없고 차는 그냥, 어?
그렇지. 어. 그럼 일단 15만 원 받자. 15만 원 받아.
왜 이래?
어?
정신 차려.
<laughs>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예, 어쨌든 간에 좋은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오늘 영상 촬영 여기까지 할까요?
음. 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